차가 고장이 나서 본의 아니게 결국은 토요일, 금요일, 지금 오늘 수요일 5일째 이렇게 쉬고 있는데 오늘 하루 종일 비가 와서 뭐 자전거 타고 파크 골프도 못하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아까우니까. 지혜로운 아들은 여기는 이제 창밖에 보이는 곳, 청주 충북 중앙도서관 아들 방에서 이렇게 홀로 예배를 드립니다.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의 훈계를 들으나 거만한 자는 꾸지람을 즐겨 듣지 아니하느니라. 의인은 거짓말을 미워하나 악인은 행위가 흉악하여 부끄러운데 이르니라. 공의는 행실이 정직한 자를 보호하고 악은 죄인을 패망케 하느니라. 의인의 빛은 환하게 빛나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느니라. 교만에서는 다툼만 일어날 뿐이라. 권면을 듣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저 장미꽃 위에 이슬 아직 맺혀 있는 그때에 귀에 어느니 소리 들리니 주 음성 분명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밤 깊도록 동산 안에 주와 함께 있으려 하나 괴로운 세상에 할 일 많아서 날 가라 명하시네.
땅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어느 사람에게 벗이 있었는데 그 벗이 한밤중에 찾아와 빵을 구한다. 그곳에 여행 중인 다른 벗이 찾아왔는데 대접할 게 없다며 빵 세 덩어리를 구워 달라 한다. 그 사람이 안에서 벗에게 대답한다. 이보게 제발 나를 귀찮게 하지 말게. 내가 이미 우리 집 문을 다 닫았고 식구와 함께 잠자리에 들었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그래도 그 벗이 끈질기게 구하면 비록 빵을 구워주지 않을지라도 귀찮게 졸라대는 것 때문에 구워주지 않겠느냐? 하나님을 향한 너희 기도도 이와 같다. 구하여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아라 그러면 너희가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어주실 것이다. 이 비유는 기도를 가르쳐 달라는 제자들의 요청을 받고 예수님이 주님의 기도를 가르쳐 주신 후 곧이어 기도 응답 교훈을 알려주러 소개됐다. 요컨대 기도 응답의 비결은 귀찮게 졸라대는 것에 있다는 교훈이다. 팔레스타인의 시골 농가는 온 가족이 한 방에 한 이부자리 밑에서 같이 잠을 잔다. 한 사람이 깨어 움직이면 다른 사람들도 잠에서 깬다. 더군다나 문단속까지 전부 끝내고 잠자리에 든 한밤중이기에 다시 일어나 문빗장을 풀고 움직인다는 것은 여간 귀찮은 일은 아니었다. 그래서 한밤중에 빵을 빌리러 찾아온 벗의 요구에 응할 수 없었다. 그런데도 벗이 포기하지 않고 끈질기게 계속 간청한다면 그 요구를 들어주지 않을 수 없다. 기도 응답에는 힘써 구하라. 열심히 찾고 세차게 두드리는 끈질긴 요청이 요구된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3년 이상 평택과 청주를 오가면서 열심히 일하였는데 쉼을 가지니 지루합니다. 주님, 이 지루함을 풀어주시고 또 주님의 뜻 가운데 믿음의 선배인 참 귀한 믿음을 잘 지킨 그 선배의 발자취를 따라가지 못한 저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용서하여 주세요. 그리고 어떤 어려운 환경에서 따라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고 기도하고 찬양하는 전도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적인 어려움을 물리치게 하여 주시고 어려움이 오더라도 믿음을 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 말씀만 따르는 귀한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렇게 이 가을비를 주심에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